이 코너는 원광대학교 HK플러스 지역인문학센터 함성인문학과 함께합니다.
네, 찾아가는 인문학, 굿모닝 인문학, 원광대학교 HK 플러스 동북아시아 인문사회연구소 박해남 교수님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예, 안녕하세요. 박해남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교수님 방송은 처음이시죠?
예, 이렇게 라디오 방송 처음이네요.
<laughs> 네, 마이크 앞에 선 소감이 좀 어떻습니까?
예. 다소 긴장도 되고요.
네.
다른 한편으로는 제가 지금까지 공부해왔던 것들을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네.
예, 공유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기쁩니다.
대중들에게. 알겠습니다. 오늘도 재미난 이야기 잘 부탁드리고요.
예, 알겠습니다.
오늘 준비하신 주제가 뭡니까?
예, 스포츠로 보는 동북아시아라는 제목이고요.
네.
예.
지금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19로 자유롭게 스포츠 관람을 하지 못해서 그에 대한 약간의 갈망은 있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오늘은 그 갈증도 한번 좀 풀어주시고 또 스포츠에 담긴 어떤 동북아시아의 이야기 이 부분도 한번 재미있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코로나 말씀을 하셨으니까 코로나 관련해서 올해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라고 한다면 올해 7월 말부터 8월 중순까지 개최 예정이었던 도쿄올림픽이 취소된 사건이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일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 맞아요. 네네.
도쿄는 전 세계 이 올림픽의 역사에서 기록을 한 가지 갖게 되는데요.
네네. 그래? 어떤 기록이요?
예. 올림픽을 두 번 취소당한 유일한 도시가 됩니다.
아, 도쿄가요?
예. 저희가 알고 있는 게 1964년도에 도쿄에서 올림픽을 했다는 것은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런데 사실 도쿄는 1940년도에도 올림픽을 개최할 예정이었어요.
예. 진짜요?
예. 1936년도 베를린에서 열렸던 IOC 총회에서 차기 대회 개최지로 결정된 바가 있습니다.
네. 네네. 아, 그랬군요.
예.
네.
하지만 1937년도에 일본이 중국과 전쟁을 일으켜서 예, 이제 전쟁을 시작하죠.
네네. 중일전쟁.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물자들이 부족해지기 시작을 합니다.
네.
뭐 전쟁을 하려면 석유도 필요하고 철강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목재도 필요하고 그런 물자들이 부족해지기 시작을 했고요.
네네.
다른 한편으로는 국제사회에서 일본에 대한 비판 분위기가 형성되면서 올림픽을 보이콧하겠다라고 하는 여론이 형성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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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압박 속에서 1938년도에 도쿄는 올림픽 개최권을 반납합니다.
네. 아, 이런 이야기가 또 있었구나.
예. 많이 알려지진 않았지만 40년도에 올림픽 개최를 할 뻔했었던 거죠.
예. 네.
예.
아, 그랬군요.
사실 올림픽 하면은 우리가 스포츠 이벤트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네네.
올림픽은 스포츠만 하는 이벤트가 아니라요. 올림픽을 명분으로 해서 도시를 다 갈아엎다시피 합니다.
뭔가 개조를 시킨다 라는 개념이 딱 맞겠네요.
예. 예. 그래서 사실 그 전주도 전국체전을 하면서 도시가 크게 변했다라는 이야기들을 하거든요.
네. 맞아요. 네.
예, 그런데 올림픽이면 얼마나 많이 바뀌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 1940년 올림픽을 앞두고도 바뀌어야 된다, 무언가를 바꿔야 된다라고 하는 여론이 굉장히 많이 일어났고, 정부가 특히 이러한 개조라고 아까 말씀하셨는데요.
음, 음, 네네.
개조를 주도하게 됩니다.
어떤 것들을 좀 바꿔야 된다고 생각을 했을까요? 예를 들면.
당시에는 도시의 어떤 건물들이나 도로를 바꾸는 것보다 주로 사람들을 바꿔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음. 사람들을 바꾼다라는 건 사람들의 의식을 바꾼다라는 건가요?
의식을 바꾸고 매너를 바꾸고 행동을 바꾸라는 거죠.
예. 네. 음,
예. 특히 서양 사람들 보기에 부끄러운 짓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예.
음, 음,
당시에 일본은 극우 민족주의가 굉장히 발을 흥한 시기였죠.
음.
전쟁을 수행하고 있었으니까요.
군국주의.
예, 군국주의라고도 이야기를 할 수 있겠고요.
예. 네.
그런 상황이라서 일본이 세계 최고라고 생각했어요.
음,
미국하고도 이제 전쟁을 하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예.
일본이 세계 최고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내면에 잠재해 있는 서양에 대한 어떤 열등감의 발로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 서양 사람들 보기에 부끄러운 짓 하지 말라는 이야기를 끊임없이 가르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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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래서 1964년도 올림픽을 앞두고 쓰레기 버리지 마라, 침 뱉지 마라, 길거리에서 노상방뇨하지 마라, 뭐 이런 이야기들 끊임없이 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음, 네네. 음, 네네.
문제는 64년도에 또 그게 반복됩니다.
어허.
네, 우리가 이제 생각하기에 일본 이러면은 길거리에 쓰레기 하나도 없고 깔끔하고 뭐 이런 모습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네. 네네.
예. 그런데 1964년 올림픽 때만 해도 그런 모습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국가적으로 교육을 한다는 건 이전까지는 그런 일이 좀 비일비재했나 봐요.
예. 비일비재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깔끔한 일본, 깨끗한 일본이라고 하는 그 어떻게 보면 신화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요.
어, 네. 음,
그런 모습은 사실 64년 이전에는 찾아볼 수 없었던 64년 이후의 모습입니다.
음.
근데 사실 이게 서울로 넘어옵니다.
88 올림픽 이야기를 하시는 건가요?
예.
네.
서울올림픽은 1979년도에 박정희 대통령이 아직 살아있던 시기였던 10월 초에 개최를 우리가 해보겠다, 신청해보겠다라는 공식 발표가 있었습니다.
네. 음, 예.
그런데 이제 그러고 나서 보름 있다가 박정희 대통령이 사망하고 이제 논의가 완전히 중단된 상태였는데 이거를 지속시킨 사람이 전두환입니다.
네. 네. 음.
이게 이 80년도에 정권을 잡죠.
음. 네.
정권을 잡고 몇 달 있다가 올림픽 포기하지 않아야겠다, 유치해야겠다라는 결정을 내리는데 그 결정에 앞서서 전두환은 세지마 류조라고 하는 일본 자민당, 당시 집권당이죠.
음. 네. 네. 예.
1979년 80년은 한국 경제에서 IMF 다음 가는 위기 국면이었습니다.
네. 네. 네네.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웠고 그 경제적인 불만들이 부산 마산에서의 시위로 이어졌거든요.
음. 음. 네네.
그리고 그 부산 마산에서의 시위 이듬해 봄에 전국적으로 있었던 시위를 진압하고 대통령이 된 것이 전두환이죠.
네. 네. 네.
사람들은 경제적인 어떤 문제에 대한 불만에 가득한 상태였습니다.
음. 음.
경제를 회복시키기 위해선 자금이 필요했죠.
음.
예, 그래서 일본에 자금 요청도 할 겸 정치를 새롭게 시작해야 하는데 그에 대한 조언도 구할 겸 세지마 류조라고 하는 사람이 조언을 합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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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본은 도쿄올림픽 이전에 자민당 정권이 한번 넘어갈 뻔했었다.
음. 음.
사람들이 자민당에 대해서 굉장히 싫어한 역사가 있는데 그거를 뒤집어 엎고 여론을 완전히 반전시키고 지금까지 55년도부터 당시 지금까지라고 하면 80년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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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25년간 집권할 수 있었던 요인은 도쿄올림픽이었다라고.
음. 아, 올림픽을 통해서 인기를 좀 모을 수 있는 그런 좀 동기부여가 필요했던 거군요.
예, 예, 예,
그게 올림픽이었고.
예, 예. 그래서 올림픽을 하라고 조언합니다. 세지마 류조가요.
예.
그리고 전두환은 올림픽을 밀어붙이죠.
어찌 보면 일본이 당시에 64년에 도쿄올림픽을 했던 것처럼, 예, 국민의 어떤 그 매너 교육이라든지 이런 교육들이 좀 철저하게 이루어졌겠네요.
계속했습니다.
음,
예. 외국 사람들 보기에 부끄러운 짓 하지 말라고 해서 계속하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서울의 경우에는 외국 사람들 많이 가는 동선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네.
호텔이나 중요한 교통의 요점이나 그곳 근처에 낡은 건물, 보기 흉한 것들 전부 없앱니다.
맞아요. 그렇죠. 음, 허허.
예.
아, 철거를 한 거군요.
예, 예.
예. 거기에서 철거민들도 발생했을 것 같아요. 아주 다수의 철거민들이.
예. 꽤 많이 발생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네.
이제 범위를 잡는 게 그렇게 쉬운 일만은 아니에요. 올림픽 때문에 집을 잃었다, 철거됐다라고 하는 것을 파악하기가 쉬운 일은 아니지만 최대 72만 명까지 잡습니다.
음, 음, 네. 네네.
예, 스위스 제네바에 본부를 두고 있는 국제 NGO에서 추산한 것으로는 최대 72만 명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올림픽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 나라의 어떤 역사 이야기까지 함께 하고 있는데요. 그럼 교수님, 이쯤 해서 우리 청취자를 위한 퀴즈를 하나 내주시면 어떨까요?
굉장히 쉬운 문제입니다.
1979년도에 박정희 정부 시절에 유치가 계획되고 1981년도 전두환 정부 하에서 개최가 결정된 우리나라에서 열렸던 올림픽이 있습니다. 몇 년도에 개최되었을까요?
보기 있습니까?
이건 보기를 안 드려도 너무 쉽게 맞출 수 있는 선물을 드리기 위한 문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laughs> 네. 아, 예. 네.
힌트를 드리자면 응답하라.
아시아에서, 네네. 아, 알겠습니다.
예.
야, 감각적이시네요.
예.
아시아에서 두 번째로 열린 올림픽이죠.
예, 그렇습니다.
네. 정답 아시는 분들은요, 샵 1991번, 단문 50원, 장문 100원의 문자 메시지로 주시기 바랍니다. 지역 인문학센터에서 준비한 텀블러 두 분에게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노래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오늘은 잊고 지내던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네. 내일이면 멀리 떠나간다고. 어릴 적 함께 뛰놀던 골목길에서 만나자 하네. 내일이면 아주 멀리 간다고. 덜컹거리는 전철을 타고 찾아가는 그 길, 우린 얼마나 많은 것을 잊고 살아가는지. 어릴 적 넓게만 보이던 좁은 골목길에 다정한 옛 친구 나를 반겨 달려오는데. 어릴 적 함께 꿈꾸던 부푼 세상을 만나자 하네. 내일이면 멀리 떠나간다고.
언젠간 돌아오는 날 활짝 웃으며 만나자 하네. 내일이면 아주 멀리 간다고. 덜컹거리는 전철을 타고 찾아가는 그 길, 우린 얼마나 많은 것을 잊고 살아가는지. 어릴 적 넓게만 보이던 좁은 골목길에 다정한 옛 친구 나를 반겨 달려오는데 우린 얼마나 많은 것을 잊고 살아가는지. 우린 얼마나 많은 것을 잊고 살아가는지. 랄라랄라랄라랄라라 랄랄라랄라라. 우린 얼마나 많은 것을 잊고 살아가는지.
자, 교수님, 저희가 문제를 앞서서 좀 냈는데, 정답 바로 발표해야죠. 정답은 뭡니까?
1988년이죠.
그렇습니다. 네. 너무나 쉬운 문제라서, 네, 뭐, 추가적인 설명은 굳이 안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자, 정답 보내주신 분들 가운데서 두 분 선정해서 직접 연락을 드리거나 또 홈페이지에 게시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제가 스포츠로 보는 동북아시아란 말이죠.
예.
지금까지는 올림픽을 통해서 동북아시아를 한번 좀 살펴봤다면 본격적으로 스포츠에 관한 이야기로 한번 좀 깊게 들어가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 제가 올림픽을 이야기를 하면서 서양 사람들 보기에 부끄러운 짓 하지 말라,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동북아시아의 스포츠는 그 발전 과정에서 서양 사람들과의 대결, 비교 또는 인정받는 거, 이런 것들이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네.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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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예, 우리가 그것으로만 스포츠가 이루어지나요? 라고 말할 수 있지만 생각보다 우리의 일상에 굉장히 넓게 자리를 잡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네. 어떤 부분에 좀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좀 약간 좀 지금으로서는 이해가 잘 안 가서요.
예. 예, 역사적으로 한번 쭉 훑어드리겠습니다.
예.
동북아시아 사람들이 갖는 동북아시아 사람으로서의 정체성은 사실 사람이 자, 나는 누구인가를 파악할 때 제일 먼저 하게 되는 건 다른 사람과 내가 어떻게 다른가를 생각하지 않습니까?
네네. 음. 음. 네네.
저 사람은 이런데 나는 그렇다.
음.
그것처럼 서양 사람들과 자신을 비교하면서 동양 사람은, 한국 사람은, 중국 사람은, 일본 사람은 이렇다라고 하는 자기 정체성을 갖게 되는데요.
음. 음.
같은 메커니즘으로 스포츠를 바라보게 됩니다.
네네. 음.
즉, 서양인을 바라본다라고 하는, 서양을 사회를 바라본다고 하는 게 경제적으로도 풍요롭고 기술적으로도 뛰어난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한국 사람들, 동양 사람들에 비하면 더 나은 신체를 가지고 있다 라고, 예, 키가 더 크고 몸무게도 더 나가고, 예, 근육이 발달해 있고 뭐 이런 시선으로 보기도 하지 않습니까?
음. 음. 신체적으로, 음, 근육이 발달하고, 예. 네네.
기본적으로 서양과의 비교 속에서 스포츠를 진행하게 됩니다.
네. 음.
그거를 보여주는 게 뭐냐면 아까 우리 일상의 자리를 잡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 예.
그게 운동회에서 나타납니다. 초등학교든 어디든 운동회 하면 우리가 운동장에서 제일 먼저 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뭘까요?
운동장에서 만국기?
예, 만국기가 보입니다.
그렇죠. 만국기는 뭐 전 세계 어디서나 하는 거 아닙니까?
예. 아닙니다.
아니에요?
정확하게는 한국과 일본만 운동회 때 만국기를 겁니다.
예. 중국도 안 걸어요?
중국은 중국 국기만 겁니다.
왜, 이것도 뭐 어떤, 뭐 역사적인 이유가 있나요? 뭐 정치적인 이유가 있나요?
1880년대와 90년대에 일본에서 운동회라는 것을 시작을 했거든요.
예. 음.
그 운동회를 시작할 때 그걸 주최하는 사람들의 목적은 뭐냐면 일본 사람들의 신체를 서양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게 목적이에요.
네.
그래서 운동회를 주최할 때, 근데 운동회라고 하는 게 그냥 동네 학교에서 시작된 게 아니고요.
음. 네. 음.
도쿄에 그 중앙정부 근처에 있는 학교들이 시작을 한 거거든요.
네네.
그러면서 대사나 외교관들을 불러요.
음. 네.
그러면서 일본 사람들 운동하는 모습을 그 서양 사람들한테 보여주려고 했고, 그 사람들이 오니까 만국기를 걸어서 축하를 하는 거죠.
음. 음. 음.
뭐 축하 장식을 하는 거죠.
음.
서양 사람들이 와서 봐주니까.
음. 음.
서양 사람들 보라고 하는 운동회.
네.
그래서 만국기를 걸었던 운동회 시스템은 1890년대 후반에 한국으로 들어와서 정착을 하게 됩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오늘날까지 운동회를 하면 만국기를 거는 거예요.
음. 네. 네.
그래서
오늘 박기남 교수님과 함께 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올림픽에 이어서 스포츠까지 개념을 넓혀서 살펴봤단 말이에요.
예.
오늘은 이런 이야기를 한 이유가 분명히 있다면서요. 어떤 주제 의식이 좀 담겨 있습니까?
저는 이 코로나 국면이지 않습니까, 지금이?
예.
스포츠도 다르게 접근을 해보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코로나 국면에서 우리는 서구 사회, 이른바 선진국이라 불리던 그 나라들과 그 사회들을 선망의 눈으로 바라봤어요.
네. 네.
그런데 지금 이 코로나가 터지고 보니까 한국이 그 나라들보다 훨씬 더 잘하고 있는 모습들이 보이지 않습니까?
네. 더 우위에 있고, 시민의식도 높고, 예. 그렇죠.
이게 스포츠로 이어졌으면 좋겠어요. 예.
어떤 방향으로요? 구체적으로 좀 설명해 주신다면?
예. 한국에서 스포츠라고 하는 것은 특히 비인기 종목이 예전에 그랬는데요.
예.
국가대표가 돼서 세계 무대, 예를 들면 올림픽이겠죠.
네.
그런 곳에서 활약을 해야만 이름을 알릴 수가 있었어요.
네네.
그런 상대적으로 프로스포츠는 국제대회에서 뭐 그렇게 잘하지 않더라도 지역에서의 인기로 나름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 인기를 유지해갔죠.
맞습니다.
예전에 해태 타이거즈가 이 호남 지역에서 엄청난 인기를 누렸지 않습니까?
네. 근데 뭐 세계대회에서 우승한 건 아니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그런 개념이랑 똑같은 거죠. 예.
세계대회 나간 적이 없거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인기를 누렸습니다.
음,
그런데 어느 순간 올림픽에서 야구를 하게 되면서 한국의 야구는 국제대회에서 잘해야만 야구 인기가 같이 올라가는 게 됐고요.
음, 음, 음.
축구도 사실 프로축구 예전에 인기 많았거든요.
맞아요.
예, 그런데 점점 떨어지고 반면에 국가대표 축구 경기의 인기는 계속 유지되고 있는 편이거든요.
예. 음, 맞습니다.
예, 그게 바로 국제대회 성적하고 프로스포츠가 결합됐기 때문이에요.
네. 예.
그래서 국제대회에서 잘하면 프로스포츠 인기도 올라가고 국제대회에서 못하면 프로스포츠 인기도 떨어지고 심지어는 프로스포츠 인기는 떨어지는데 국제대회 성적은 좋을 수도 있어요.
음, 음, 음. 네네.
손흥민이나 박지성 같은 유명한 선수가 외국에서 잘하면 한국 사람들이 그거에 열광을 하고 보는 거예요.
음, 음, 네.
이승엽 선수가 일본에서 잘할 때 일본 프로야구 인기가 한국에서 굉장히 높았던 적이 있습니다.
음, 맞습니다.
당시 한국 프로야구는 암흑기, 침체기라고 불린 바가 있어요.
음. 교수님의 말씀은, 어떤 스포츠의 인기의 척도를 세계 기준에, 예를 들어서 뭐 상대방의 국가의 어떤 경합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내부 스스로 좋아했으면 좋겠다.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아, 이런 거군요.
스포츠를 보는 관점을 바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바꾼다면 좋을 것 같고요. 다른 하나는 뭐냐면 그럴 때에 선수들이 운동에 더 몰입해서 운동을 하지 못해서 사회에 나왔을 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들이 되는 사태를 막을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세계 무대에서 경쟁력을 갖기 위해서는 운동만, 운동만, 운동만이 더욱더 강해지거든요.
네네. 네. 맞아요.
사실 이 시스템은 되게 한국적인 시스템이에요. 운동선수만 그런 게 아닙니다. 공부하는 사람은 우리가 어떻게 요구를 하죠?
공부만, 공부만, 공부만.
예.
네.
K-팝이라고 불리는 이름으로 전 세계에서 활약하고 있는 가수들은 어떻게 준비하죠?
네. 연습생 시간을 엄청 오래 겪고 이제 올라가는 거죠.
예. 스포츠 선수들이 다른 어떤 것도 하지 않은 채 운동만 하루 종일 몰입해서 스포츠 선수가 되듯이 그렇게 연습해서 가수가 됩니다.
네. 네. 네네.
이게 되게 한국적인 시스템이에요. 그렇죠? 그 한국적인 시스템이 성공한 선수들에게는 굉장히 좋겠지만 중간에 낙오되는, 중간에 꿈을 이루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너무 가혹한 거예요.
음, 음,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우리 사회의 변화라는 걸 생각해서라도 스포츠를 보는 관점이 좀 바뀌면 좋겠다라는 것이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음, 음, 네. 오늘 스포츠를 통해서 이런 한국적인 구조 이야기까지 나눌 줄은 몰랐습니다.
예, 그렇게 됐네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원광대학교 HK 플러스 동북아시아 인문사회연구소 박해남 교수님과 함께 스포츠로 보는 동북아시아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